슈거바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슈거바인의 학명은 파세노시서스 슈거바인이라고 합니다. 슈거바인이 이렇게 늘어지게 자라는 식물이에요. 오늘 햇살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베란다로 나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데 기분이 되게 좋네요. 슈거바인이 이렇게 원래 베란다에서 자라지는 않아요. 최저 온도가 10도씨 이상이라서 추위에 많이 약해서 실내에서 계속 키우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보면 줄기가 좀 말라갖고 뜯어주었고요. 햇빛은 반음지, 반양지에서 키워주세요. 너무 직사광선을 보면 잎이 탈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막 새순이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올라오고 저기서도 막 올라오고 신기하더라고요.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그리고 실내에서 키운 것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새순이 막 더 잘 올라오고 있고요. 이게 옆으로 이렇게 누운 거는 지금 흙이 말라서 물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줄 때가 되면 저렇게 옆으로 잎이 쓰러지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슈거바인은 이름이 왜 슈거바인이냐면은 이렇게 잎 뒤를 보시면 잎 뒤에서 수액이 나오는데 이 수액에서 단맛이 나서 이름을 슈거바인이라고 이름을 붙였대요. 그렇다고 여러분들 <laughs> 드시면 안 돼요. 드시면 큰일 날 수도 있으세요. 슈거바인은 이렇게 흙을 항상 만져보세요. 이렇게 화초를 잘 못 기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항상 흙을 이렇게 한번 만져보시고 물주기를 하시면 제일 정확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시면 흙이 좀 말라 있어요. 말라 있을 때 물을 주시고, 그리고 추운 데서 꼭 키우시면 안 되고 최저온도가 10도 이상이니까 온도도 잘 체크를 하시고 겨울에는 그냥 무조건 거실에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이나 방이나 그냥 반음지 반양지에서도 다 잘 자라니까 그냥 겨울 동안은 밖에 안 두시고 그냥 안에서 키우시면 되고요. 요즘도 이렇게 밤과 낮에 기온이 틀리니까 아직까지는 베란다에서도 키우는 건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네요.
슈거바인은 잎도 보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초록색 잎이 가장자리가 이렇게 깊게 팬 잎이 인테리어에 좀 도움이 되는 플랜테리어 같은 그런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잎들이 참 좀 약간 이국적이고 이렇게 겉흙을 자주 만져보세요. 그러니까 고수님들은 흙을 굳이 만져보지 않으셔도 그냥 눈으로 살짝 보셔도 이게 화초가 지금 물 줄 상태인지 아닌지 알 수 있지만, 이렇게 화초가 옆으로 넘어가 있고 이렇게 흙을 만져봤을 때 흙이 바짝 말랐을 때 저처럼 이렇게 물을 흠뻑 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슈거바인키우기 하실 때 실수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온도 조절, 그러니까 추운 곳에서 키우지 않고 물주기, 이 정도만 잘하셔도 슈거바인은 웬만하신 분들은 다 잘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잎이 좀 이국적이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쁘죠? 그리고 물을 이렇게 흠뻑 주면 저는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흙냄새도 싹 올라오고 저는 이 자연의 냄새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보시면 물을 흠뻑 줘서 밑에 보면 지금 물이 막 많이 고여가지고 제가 물을 좀 버렸어요. 화분 밑에 물이 고여 있으면 이게 저면관수 아닌 저면관수가 돼버려가지고 과습을 싫어하는 애들은 그 물을 버려주지 않음으로 해서 밑에 고인 물이 다시 위로 뿌리로 빨아들여져서 이게 좀 과습이 오면 화초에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물은 버려주시고요. 옆에 있는 건 지금 이건 타라인데요. 타라도 늘어지는 식물이에요. 늘어지는 식물 같은 경우는 좀 높이가 있는 곳에, 그리고 번식은 잎꽂이, 꺾꽂이, 포기 나누기가 다 가능해요. 제가 다른 영상에 잎꽂이, 꺾꽂이, 포기 나누기 어떻게 하는지 올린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지금 화살표 부분이 생장점이에요. 저기가 뿌리가 나오면서 저 부분을 자르시면 안 되고요. 뿌리가 있는 부분은 자르시면 안 되고 저 부분은 좀 여리여리해서 조금 더 튼튼한 잎을 보시면 저 부분 생장점이 잎이 있는 밑부분이 생장점이에요. 생장점 윗부분, 생장점에서 한 1cm 정도 떨어진 생장점의 윗부분을 가위로 잘라주시면 그렇게 번식을 하시면 돼요. 잘라서 번식을 하시면 잎꽂이, 삽목, 포기 나누기 이런 식으로 다 잘 되거든요.
그리고 슈거바인이 이렇게 높은 선반 위에 올려두시거나 키가 이렇게 화분 자체가 이렇게 좀 긴 화분 있죠. 저는 이렇게 지금 작은 화분에 심어놨는데 이렇게 좀 키가 높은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늘어지는 식물은 더 예뻐요. 이렇게 좀 예쁘게 키우실 수 있고요. 슈거바인의 성장기는 4월부터 10월이에요. 그 사이에 폭풍 성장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때는 조금 더 겉흙을 확인하시고 물을 조금 더 자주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슈거바인이 잎이 누렇게 변하면서 잎이 막 떨어지잖아요. 그거는 대체로 물을 많이 주셔서 그래요. 잎이 노랗게 변했다. 그거는 아, 얘가 왜 잎이 노랗게 변하지? 물을 안 줘서 그런가? 그렇게 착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도 예전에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화초를 죽이는 원인이 대부분 물을 많이 줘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잎이 노랗게 변했을 때는 <clears throat> 그냥 물을 좀 말려주세요. 예, 그러면 잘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